네, 한 주간 서든어택 유저 여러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가장 핫한 명장면만 골라 보내드립니다. 2017 서든어택 챔피언스리그 쏴전입니다. 자, 연휴가 지나고 오랜만에 또 온상민 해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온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챔스리그의 4강 대진이 모두 완성이 됐어요.
그렇죠. 네.
굉장히 마음가짐이 달랐을 두 팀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일단은 저는 유인희 선수가 그 AK47 헤비 버전을 때리는 걸 보고 사실 좀 반했어요.
<laughs>
그리고 원혜미 선수의 침착함, 이걸 칭찬해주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패배를 했지만 이 또 장세민 선수의 1대1 세이브 능력, 이런 집중력, 그런 부분들이 사실 패배를 한 팀조차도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만든 그런 여성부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오늘 여성부에서의 명경기 선정해 주시죠.
승리를 결정지었던, 버서스의 승리를 결정지었던 3세트 골든 라운드를 저는 오늘의 명경기로 선정하고 싶습니다. 네.
아, 결국은 이제 하나씩 나눠갖고 지금 원혜미가 끝내지 못하면은 MVP 날아갑니다.
야, 이걸
야, 이거
벌서스.
와!
그럼 1대1
야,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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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자, 이거 스나 대결. 그리고 이기면 MVP, 이거 잡으면 MVP죠.
이거는 이거 이긴 사람이 MVP, 이긴 사람이 이거 1대1에서 이긴 사람이
그러니까.
맞나요?
MVP입니다.
맞나요?
자,
야, 이거 아!
MVP MVP.
자, 그리고 일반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컨스터블과 스포트라이트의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오늘 두 팀은요, 서로를 굉장히 원했어요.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원했는데, 자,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오늘 대구 컨스터블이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일반부의 명경기 한번 선정해 볼까요?
네. 아, 이게 사실 그 1세트 프로방스도 좋은 장면이 많았는데 2세트 3보급에서 약간 너무나도 그 반전 장면이 많아가지고 2세트 3보급 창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전반전 세 번째 라운드의 그 이민재와 허재복의 그 A 설대 세이브하는 그, 특히 이제 1문에서 나와가지고 정리하면서 허재복이 결국은 해체를 했습니다만, 그때 그 전까지 3대 2대 3 상황에서 숫자를 역전시켜서 세이브를 했던 장면은 아마 보시는 분들, 서든을 좀 하시는 분들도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왜냐면 one shot 미스 나면 끝나는 장면이었어요.
그쵸.
스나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미스나지 않고 만들었던 이 두 선수의 활약, 아, 이게 최고의 명장면이죠.
네.
자, 일단은 한 명 더 끊고 3대2 상황에서 스포트라이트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롱쪽.
정영현이 굉장히 좋네요. 제3보급 들어오고 나서 이런 것도.
네.
하지만 이민재, 아하.
와, 이민재 오늘 와.
오늘 이민재는 보면 놓치지 않는데 같이 가죠.
네.
이게
모비사에 보였는데, 모비사에 보였는데, 오, 이민재.
네. 와. 네. 와.
설마 이걸?
야, 이걸 끌어내려서 이거를 와.
뒤도 알고 있어요, 백영재는.
야,
야, 이걸
양념 됐죠?
시간이 근데
허재복 딱!
딱.
아하.
딱!
아!
와!
14초 있어요.
될것 같은데, 되죠. 충분히 되죠.
자, 이어서 두 번째 명경기도 또 있습니다.
역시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3보급 창고. 네, 근데 이 전반 다섯 번째 라운드에 그 B 지역 B 사이트 설대에서 그 2kill로 그 방어를 했던 그 장면이 있어요.
네. 네.
특히 이민재 선수가 B 설대 있다가 4기둥 쪽으로 빠지는 약간 굉장히 뭐랄까요, 유연한 그 유연한 위치 선정에 따른, 그리고 쏘지 말아야 될 때와 쏴야 될 때를 너무나도 잘 구분하는, 중통으로 빠지고 백창에서 낙하했다가 다시 개끝으로 빠지는 이런 플레이들이 오늘 너무 완벽했거든요.
아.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를 꼭 또 두 번째 명장면으로 꼽고 싶습니다.
네.
경기 내용만 놓고 봤을 때도 오늘 사실 스포트라이트가 못한 게 아니었거든요.
허재복의 숫자 이렇게 지금 올려요.
와!
어쩔 수 없이.
야,
왜냐면 이미지가 다 끊으니까.
네.
아, 이건 마치 승리와 상관없이 둘이 경기하고
와, 이게
이렇게요.
있어, 둘이.
왜냐면 B를 갔잖아요. 2층하고 B 입구를.
야,
근데 지금 허재복 선수 쪽으로 와,
아우!
이게 지금 진짜 이게요.
이민재.
이거 온라인이었으면 핵소리 좀 듣겠는데, 핵소리 좀 듣겠는데 이거.
이렇게요.
와.
자, 이렇게 해서 대구 컨스터블이 자신들의 실력을 정말 오늘 제대로 입증을 하면서 4강 진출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문상민 해설의 한 줄 평 한번 들어볼게요. 여성부부터.
원해미가 아니라 투해미였다.
<laughs> 진짜 웃는 거 보라고 진짜 어떡하면 좋아요. 아니, 이유를.
아, 근데 너무 잘했어. 2인분. 왜냐면 오늘 김진영 선수가 원래 이런 선수가 아닌데 김진영 선수가 너무 난조였어요, 컨디션이.
아, 2인분 했다. 네.
그래서 오늘 김진영 선수가 그만큼 사실 고전을 했는데 그 빈자리를 메워준 게 원해미기 때문에 원해미가 아니라 투해미였다.
아, 네네. 네. 아, 다음 일반부 한 줄 평 들려주시죠.
그 직업은 양식이지만 <laughs> 이게 자꾸 이름 개그 한다고 뭐라 하니까.
아, 자신 있게 좀 해주세요. 자신 있게 좀 해주세요. 자신, 아유, 이거 아니니까.
네네. 일단 그 직업은 양식이지만 실력은 자연산이었다.
얼마나 좋아.
아, 네.
네.
네. 아, 정말 최고였어요, 오늘 이민재 선수.
네, 오늘 진짜 양식이 아니라 진짜 팔딱팔딱 뛰는 한 마리의 활어 같은.
네. 네. 노량진스러운 가락시장.
아, 노량진.
네, 막 정말 키로에 35,000원.
<laughs> 예, 아. 그래.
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디테일하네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한 줄평까지 모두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는 4강이 여러분들께 선을 보이게 될 텐데요. 어떤 또 즐거운 경기가 우리를 찾아오게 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017 서든어택 챔피언스리그 쏴전이었습니다.